지금부터 언론인 여러분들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언론인 분들께서는 손을 드시고, 예. 그러면 스포츠 동아 고국장님.
스포츠 동아 고성철 기자입니다. 시장님이 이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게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장님께서 지금 신년 기자회 간담회에서 고양시 첫 아젠다로 오는 2030년까지 시의 30만 개 일자리 창출을 말씀하셨습니다. 매우 고무적이고 희망찬 선언입니다. 하지만 지금 국내 상황은 시국적으로 인한 불확실성과 트럼프 취임이라는 글로벌 이슈를 고려할 때 향후 경제 전망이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이에 대해 일자리 사업은 중장기 비전과 정교한 전략이 요구되는데 시장님께서 구체적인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계속 질문 일괄적으로.
그러면 국민일보 박 기자님.
네, 국민일보 박재우 기자입니다. 요즘 AI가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는데 AI 혁신 TF팀을 구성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AI 혁신 TF팀의 구체적인 규모, 목표 뭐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 더 일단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예, 현대일보.
이거 끝나셨나요? 네. 시장님 1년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현대일보 고종호 기자입니다. 지금 많은 공약들이 있는데 올해는 이것이 모두 다 이뤄가지고 고양 시민한테 아주 많은 마일리지를 쌓는 해가
말씀해 주신 내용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고양시에 일자리를 이렇게 창출한다는 게 쉽지 않는 일이라는 것은 다 인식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 주변에 청년이나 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많은 또 자녀들 보면 다 어디로 취업하기 위해서 가느냐 하면 서울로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통 체증이라는 것이 더 심각해지는 상황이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어려운 여건이라고 다 말씀을 하셨는 것처럼 사실 정치나 경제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근데 우리 보통 이런 우리 고향 대한민국의 어려운 시기는 제가 보기에는 IMF를 비롯해서 금융위기도 있었고, 우리 최근에는 코로나19 같은 그런 시기 다 거쳐오면서 그런 어려운 시기보다 더 어렵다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의 가장 필요한 것이 지금이 바로 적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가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산업 분야를 어떻게 또 개발하고 준비하고 또 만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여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고양시가 그런 환경을 지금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아시는 그 벤처기업 육성 촉진지구라는 것이 우리 고양시에 지정이 되었고, 지금도 하고 있는 뭐 경제자유구역이 아니더라도 우리 그 일산 테크노밸리, 방송영상밸리, 게다가 우리가 별도로 또 방송영상단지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킨테스 제3전시장이나 그리고 작년에 발표한 우리 대곡역 역세권 개발, 그리고 창릉천 개발과 또 앞으로 나가야 할 그런 계획안을 보면 이런 것을 통해서 이 총 고용 효과에 대한 부분들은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경제자유구역이 지정이 전 세계에 영향을 줄 정도로 우리 많은 외국계 기업들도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우리 지리적 여건이나 우리 고양시가 갖고 있는 잠재력은 전 세계 어디 도시하고 비교가 될 수 없는 도시입니다. 근데도 이렇게 기업이 들어올 수 없는 여건이 왜 그러냐? 가장 기본이 규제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규제는 다 아시죠? 과밀억제권역에는 기업이 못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온 기업도 어떤 면에서는 쫓아내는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규제에 대한 내용 자체가 더 확대할 수도 없고 기업을 더 키울 수도 없는 그런 여건에 놓여져 있는 것을 이렇게 특구 지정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여건을 지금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능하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우리 국내외에 우리 투자 의향을 받은 것만 하더라도 그 액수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아마 아실 겁니다. 특히 우리 고양시는 기업 투자 유치를 비롯해서 벤처기업도 육성 확대하고, 그다음에 기업 지원이나 지역과의 연계성 강화 이런 것을 통해서 다른 어떤 도시에서 볼 수 없는 모습을 우리 고양시에서 볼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아까 두 번째 말씀해 주신 우리 국민일보의 박재욱 기자께서 말씀해 주신 AI 얘기하셨는데요. 오늘 AI는 여기 계신 분들 그 CES에서 발표된 내용의 큰 가장 기본 테마가 AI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고양시는 AI 관련해서 미리 또 준비도 했었는데 실제로 바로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공유 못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정책을 입안하는 과정에서도 AI라는 부분들을 활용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AI는 우리 생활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 아주 다양하게 도입될 수밖에 없는 여건이기도 하고, 최근에 제가 엔비디아의 그 기업이 우리 전 세계에서는 원래 그 칩을 만드는 회사, 그 기업 아닙니까? 근데 갑자기 로봇을 만들겠다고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지금 로봇을 지금 만들어 가겠다고 입장을 표명한 거나 마찬가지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회사 자체에 아주 로봇 전문 회사를 같이 협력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고양시도 현재도 디지털에 관련되어 있는 분야가 스마트 시티과가 있고 미래산업과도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빅데이터를 정책적으로 분석하는 자문도 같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AI 전담팀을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역할을 지금 경기도에서는 AI 관련 국단위가 조직이 있고 화성에는 과단입니다만 고양시는 한시적으로 TF팀을 단위로 구성해서 그 위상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TF는 앞으로 AI 종합 계획을 수립하는 한편 AI 산업 육성이나 인재 양성 방안이나 그리고 또 AI 정책 활용 방안, 행정 서비스 이런 방안을 검토합니다.
뭐 작년에 다 알고 계시지만 스마트 시티 우리 지금 구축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고양시가 스마트 시티에 대한 부분이 이런 AI의 행정 운영하고 아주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우리 질문해 주신데 정말 이 부분은 고양시가 처해진 상황의 여건 자체가 그동안 이 분야가 더 보완되고 더 개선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지 못한 안타까움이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제가 뭐 우리가 저기 개통식을 다 가졌던 서해선 다 아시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GTX-A 노선, 그리고 이번에 또 교외선 지금 개통이 됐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교통에 있어서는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이제 보완을 통해서 시민들이 더 편의를 도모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 여기 저기 자유로가 늘 체증이 심하지 않습니까? 자유로는 전국에 제가 뭐 세계까지는 얘기 안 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1등입니다. 체증 심한 걸로. 여기는 뭐 우리 서비스 등급의 A, B, C, D, E 등급이라 할 정도로 체증이 심각한 곳인데, 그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우리가 출퇴근길이 막힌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우리 시민들이 정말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 지하고속도로 양재에서 우리 고양까지 자유로에 연결되는 지하고속도로 만들어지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그것을 더 확대해서 우리 여기에 이산포 IC까지 지하고속도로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에 지금 버스 노선 GTX-A 노선에 이 버스 노선에 대한 부분들은 현재도 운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킨텍스역이나 대곡역을 지나는 버스 노선이 현재 한 26개 노선이 있는데 이걸 뭐 36개까지 또 확대할 계획이고, 그동안 조금 우리가 좀 순환 노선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도 킨텍스역까지 직결되는 부분으로 노선을 조금 조정하는 방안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7개 우리가 주요 도로망이나 20여 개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 사업을 통해서 우리 고양시의 교통망이 아주 획기적으로 전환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예, 추가로 질문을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성함을 몰라서 모자를 써주셨는데
네, CNB뉴스의 김진보 기자입니다. 지금 이제 핫 이슈가 되는 것이 2036 올림픽 유치를 어느 나라가 할 것인가, 그게 지금 핫 이슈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에서도 서울 올림픽을 유치하기로 하였고 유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전라북도도 가세한 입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88 서울 올림픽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견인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만약에 2036년 그 서울 올림픽이나 올림픽이 만약에 우리 유치된다면 대한민국의 경제를 더불어서 문화가 크게 융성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고양시에서 시장님께서는 2036 올림픽을 특히 서울 올림픽을 유치하시는데 협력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협력하고 고양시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로 좀, 예.
그럼 마지막으로 그럼 한 분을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노 기자님 맞으시죠? 네.
머니투데이 노진규 기자입니다. 아태총회 언급해 주셨는데 그 개최하는 의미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준비 몇 개월 남은 상황에 좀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차별화된 전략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하나 더 받았어요. 마지막으로 받았어요.
아, 예, 그러면.
네, 페이스월드의 권오준 기자입니다. 예, 시장님께서 창릉천 관광지 개발에 대해서 세계적 규모의 국제 식물원 조성하겠다고.
생각도 있는데 뭐 거리상이나 이런 여건에 있어서는 그 이상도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서울시가 먼저 시작을 하면서 우리 2036년 올림픽 유치하면 킨텍스의 배드민턴, 역도, 탁구를, 그리고 고양종합운동장에 있는 축구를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거보다 더 확대돼야 된다는 입장에서 얘기하고 싶고요. 앞으로 그렇게 또 확대할 예정으로 지금 서울시와 협의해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고양시가 다른 어떤 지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 자체적으로도 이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국제적인 행사를 계속 치르면서 그런 노하우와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준비하듯이 고양시가 그거 하고 난 다음에 효과는 뭐 다른 거 표현할 필요 없이 국제적인 위상뿐만 아니라 그 도시가 갖고 있는 경쟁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 아태 총회는 우리가 지금 세계 지방정부연합의 아태 지부의 총회입니다. 이것은 제가 작년에 이우시에 가서, 재작년입니다. 재작년에 이우시에 가서 총회 개최를 제안을 했고, 그걸 그쪽에서 만장일치로 우리한테 지원을 해줬습니다. 물론 쿵밍시가 경쟁자로 나섰는데 제가 먼저 발표를 했을 때 쿵밍시가 양보를 해주는 걸로 해서 우리 시가 할 수 있는 여건이 됐습니다. 사실은 국제적인 활동 속에 이렇게 총회 하나 유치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동안 관계를 그렇게 맺어서 이루어지는 그 과정 속에 우리 시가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습니다. 물론 다 아시지만은 영국 BBC의 고양시의 위상을 굉장히 높여놨죠. 전 세계에서 인정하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세계 뛰어난 5대 도시 안에 우리 고양시를 포함을 시켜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소개한다는 것 자체가 고양시의 위상과 고양시의 여건이 그만큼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 총회는 아마 190여 개의 회원 도시가 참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고양시가 행사 추진 TF팀을 지금 구성하고 경제라든가 그다음에 관광 여러 부서와 유기적인 연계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여건들의 준비를 아주 하는데, 아까 질문 속에 그러면 어떤 특징이 좀 다른 게 있느냐? 예, 우리가 지금 나가는 주제는 글로벌 지속 가능한 글로벌 자족도시입니다. 이 아이템 자체가 다 아시는 것처럼 제가 추구하는 앞으로 도시가 만들어져 가야 되는 방향을 제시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향을 저는 우리 고양시에서 확실하게 정립을 시켰으면 좋겠다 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 우리 갖고 있는 부분을 좀 마음껏 좀 자랑도 하고 홍보도 할 예정입니다. 그 속에 우리 국제적인 위상에 대한 부분까지도 고민할 생각이고, 특히 국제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이 행사 자체가 그냥 일회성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상황이 아니라 우리가 질적, 양적으로 유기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국제 교류 파트너십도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우리가 그 컨퍼런스 하는 동안에 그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여건도 마련하고, 그거의 또 특징을 살려서 그의 상징적인 어떤 메시지도 중요하지만은 그와 상징적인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의 뭔가 공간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여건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단 이 준비는 우리 시 차원에서의 고민이 아니라 우리 시민 모두가 같이 고민하고 참여할 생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추가로 질문해 주셨던 어떻게 보면 식물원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식물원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그런 캐나다나 미국도 있습니다만 제가 봤던 그 싱가포르 그 식물원 같은 경우에는 두 개로 나누어서 아주 독특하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도 봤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휴일을 위해서 한번 들렀던 곳이 어디냐면 바로 서울 식물원입니다. 어디 있는지 아시죠? 지금 서울식물원은 바로 옆에 마곡지구에 있습니다. 근데 그 식물원이 굉장히 그래도 규모가 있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 고양시 특징 살릴 수 있는 여건 충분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고민도 지금 실제로 하고 있고, 그리고 1차적으로 우리가 조금 개선하고 있는 것이 선인장 전시관입니다. 나중에 이제 조금 개편되고 난 다음에 한번 봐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걸 통해서 이 내용 자체가 <coughs> 우리 시만 <coughs> 혹시 물 있나? 시만 그거 할 수 있는 여건은 아니라서 뭐 민간도 같이 참여해서 할 수 있는 여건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해 주신 고양시 현안의 시민 참여 정책 얘기해 주셨는데요. 사실은 우리 시민 참여 방법은 여러 가지 우리 고양시에서 그 내용을 담고 있고요. 뭐 이 시민 참여 예산위원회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가 시민위원회가 또 따로 만들어져 있고, 또 수시로 이 정책의 내용을 담아내기 위해서 같이 이제 고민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 그 추가로 이런 부분을 더 필요로 한다고 하면 말씀을 나중에 해주시면 그 부분을 또 보완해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금일 신년 기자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저희 시 임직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그냥 갈 거니?
물을 단상에다 올려놨어야지.
아니면 원아 저거 그냥 단상에서 저거 밑에 저거 나오게 할래?
인터뷰하기 전에.
그냥 단상에서
앞에 저거.
요 정도 서시고 여기서 하면.